요즘 시대는 욕구와 욕망에 쉽게 노출되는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파민 중독이라는 말도 생겼죠. 그만큼 쉽게 욕구와 욕망에 노출되고 그것을 채울 방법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연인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만난 지 오래되면 설렘이 사라지고 사랑이 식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때가 되면 다시 예전처럼 돌아가려고 노력하기보다 쉽고 빠르게 다시 설렘과 사랑의 감정을 느끼고 싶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경우가 많죠. 오늘은 바람 피우는 것에 중독돼버린 쉽게 팬티를 내리는 바람둥이 유부녀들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중년사랑발전소입니다. 한번 바람을 피운 뒤 후회하고 다시 자기 자리로 돌아오는 경우는 보기 힘듭니다. 한번 바람의 맛을 알게 되면 그 짜릿함과 달콤함에 빠져버리기 때문에 계속 반복해서 일탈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바람이 일상화돼서 만나는 남자가 없으면 허전해서 견딜 수 없어 하거나 심하면 한 명, 두 명으로는 만족하지 못하는 상황까지 가게 됩니다. 예전에는 몇 안 되는 소수의 여자만 그렇다면 지금은 너무 흔하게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죠. 그러다 보니 로맨스와 사랑은 없고 그저 쾌락만 추구하는 바람둥이 유부녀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바람둥이 유부남들은 여자 구하는 게 너무 쉬워졌다고 이야기하기도 하죠. 그렇다면 바람이 일상화되어버린 바람둥이 유부녀들은 도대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잠자리를 쉽게 가진다. 바람둥이라고 해서 모두 성적으로 문란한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이성과의 잠자리에 큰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자기 기준에 맞기만 하면 쉽게 관계를 가지죠. 잠자리를 그저 남녀가 같이 즐기는 게임같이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취미 생활의 일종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순진한 남자들의 경우엔 잠자리를 하고 나면 이 여자가 내 여자가 되었다고 생각하지만 그건 그 남자만의 착각일 뿐, 바람둥이 여자는 남자와의 관계를 전혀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을 뿐더러 남자가 자신이 생각하는 조건과 상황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금방 그 남자의 곁을 떠나 새로운 남자를 찾아가죠. 바람둥이라는 말처럼 한 곳에 오래 머무르지 못하고 바람처럼 잠시만 머물다 떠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대가를 원하는 경우가 많다. 자주 잠자리를 가져주는 대신에 다른 대가를 원하는 경우입니다. 처음에는 남자가 하자는 대로 잘 따라주고 얌전하고 조신한 여자처럼 행동하기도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금세 본색이 나옵니다. 자주 잠자리를 가지길 원하고 만족이 안 되면 신경질 내고 짜증을 부립니다. 대신 잠자리를 잘 못하는 남자인데 이 여자를 계속 만나고 싶다면 다른 물질적인 부분에서 여자를 만족시켜줘야 만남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여자가 원하는 가방이나 옷을 사주고 용돈을 줘야 만남을 유지할 수 있으며 물질적인 지원이 떨어지면 언제든 다른 남자로 갈아탈 수 있는 여자들입니다. 세 번째, 명확한 거절을 하지 않는다.
보통 연인이 있으면 다른 남자가 다가오거나 신호를 보낼 때 그 남자를 밀어내기 마련인데 바람기 많은 여자는 가는 남자 안 잡고 오는 남자 안 막는다는 마음으로 애인이나 남편 말고 다른 남자가 다가올 때 단호하게 거절하지 않고 말끝을 흐리거나 암묵적인 동의를 하는 등 스리슬쩍 다가오는 남자를 받아줍니다. 오늘은 진짜 안 되는데 라고 말하며 따라오는 여자들이 많습니다. 선천적으로 거절을 잘 못하시는 마음이 약한 분들도 있지만 바람둥이 여자들은 거절을 잘 못하는 여자를 연기하면서 명확한 거절 의사를 표현하지 않고 다른 남자를 받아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혹은 말로는 안 된다고 하면서 받아줄 때도 많죠. 네 번째, 야한 농담을 즐긴다. 의외로 야한 대화를 잘 못하는 남자분들이 많습니다. 기껏해야 자신들의 성경험을 무용담처럼 늘어놓는 경우가 많죠. 오히려 중년 여자들이 외설적인 이야기들을 더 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바람기 있는 여자들은 야한 농담을 주도해서 즐겨하고 강도 높은 잠자리 이야기도 아무렇지 않게 툭툭 던집니다. 말만 이렇게 하지 실제로는 숙맥이라고 내숭을 떨지만 언제든지 즐길 준비가 돼 있는 여자입니다. 남자들이 이런 농담에 잘 반응하고 맞장구 쳐주면 바로 여자의 눈에 들어서 하룻밤을 같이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다 궁합이 잘 맞으면 연인이 될 수도 있겠죠. 다섯 번째, 언제나 강렬한 잠자리를 가진다. 남자의 입장에서만 본다면 당연히 욕구가 넘치는 여자는 환영입니다. 하지만 욕구가 너무 높아 감당하기 힘들 정도라면 당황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자는 하고 싶을 때마다 할 수 있지만 남자는 생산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아무리 몸에 좋다는 것을 먹고 애를 써도 그 욕구를 다 채워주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바람둥이 여자는 침대에서 주도권 잡는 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화끈하고 진하게 즐겨야 하기 때문에 남자의 행동이 답답하거나 마음에 안 들면 자신이 주도권을 잡고 잠자리를 리드하는 것이죠. 잠자리를 가졌는데 남자가 많이 서툴거나 만족이 안 되는 경우에는 바로 그 남자 곁을 떠나고 새로운 남자를 찾기도 합니다. 그 정도로 재미없는 잠자리를 싫어하고 잠자리에 진심인 편입니다. 여섯 번째, 스킨십이 자유롭고 적극적이다. 바람기 있는 여자들은 쉽게 남자를 만나기 때문에 처음 보는 사이라고 해도 분위기가 좋으면 바로 스킨십을 허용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본인이 먼저 스킨십을 시도하기도 하죠. 그리고 이런 여자는 대화를 하거나 밥을 먹을 때 남자와 마주보고 앉기보다 늘 남자 옆자리에 앉아서 남자의 손이든 허벅지든 남자의 몸을 잘 터치합니다. 대화 도중 남자의 몸을 쉴 새 없이 터치하고 남자 스킨십에 기다렸다는 듯이 반응하는 여자는 사귀기 쉬운 바람둥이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일곱 번째, 거짓말을 잘한다. 당연히 이 남자 저 남자 만나려면 거짓말을 많이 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불륜남과 만날 경우에 가장 흔한 거짓말은 친구나 모임 또는 아이 핑계를 대기도 합니다. 이런 거짓말은 보통 앞뒤가 맞지 않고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한 임시방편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들키기 마련입니다. 분명 친구들하고 있었다고 했는데 다음에 말할 때는 가족 모임이라고 하는 등 여자의 말을 조금만 기억해 두고 있으면 거짓 상황을 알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짓말을 자주 하는 여자의 경우 조심하세요. 사랑한다는 말도 거짓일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마음에 들면 적극적으로 접근한다.
바람둥이 여자들은 자신감이 넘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괜찮은 상대를 만났을 경우에 자기가 먼저 신호를 보내기도 하고 자연스럽게 접근하기도 합니다. 남자를 다룰 줄 알고 어떻게 작업했을 때 남자들이 넘어오고 자기에게 관심을 가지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죠. 그리고 거절당한다고 하더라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어차피 남자는 주변에 널려 있으니까요. 혹시 내가 거절해서 저 여자가 상처받지 않을까? 라는 순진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아홉 번째, 대부분 자아도취 성향이 강하다. 대부분 자기애가 강하고 자아도취가 심합니다. 자기 자신이 무척 매력적인 여자라고 생각하고 항상 자신감이 넘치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남자는 언제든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과 만나는 모든 남자가 자신에게 빠져있고 자신과의 잠자리에 매우 만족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주도권은 자신에게 있으며 이 사람과 계속 만날지 떠날지의 여부는 자신이 결정할 수 있고 자신이 선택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죠. 이런 사람들은 자기애가 넘쳐서 자신이 얼마나 매력적인 존재인지 그 매력을 어떻게 어필할지 아주 잘 알고 있을 뿐 아니라 한 사람의 사랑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여기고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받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을 때 자기애가 높은 사람은 자신의 존재를 인정받는 느낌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에 비해 바람 피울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한 사람의 사랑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더 많은 사람의 사랑과 관심을 원하기 때문이죠. 10번째, 자신의 개인적인 일을 자주 말한다. 왜 다른 남자 앞에서 자신의 가족 이야기나 개인적인 일들을 많이 말할까요? 바로 남자들의 경계심을 허물고 자신은 안전한 여자라고 인정받고 싶어서입니다. 자신은 결혼한 여자기 때문에 뒤탈도 없고 매달릴 일도 없는 쿨한 여자라고 보이고 싶은 것이죠. 실제로 미혼보다 결혼한 남녀가 바람피우는 대상으로 좋다고 합니다. 서로 들키지 않기 위해 조심해야 하고 약점을 잡기도 쉬우니까요. 이런 여자는 자신은 집안일과 음식도 잘하고 남편한테도 잘하는 여자이기 때문에 가족들은 자기를 신뢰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집안 단속을 잘하고 있으니 자신이랑 만나도 들킬 걱정은 하지 말라는 분위기죠. 대신 남편이 무뚝뚝하고 애정이 없는 사람이라 매일 밤 외로운 여자인 척합니다. 저렇게 괜찮은 여자가 외로워하다니 내가 저 여자를 몸으로 위로해줘야겠다 라고 남자들이 생각해 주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이상하게 개인사를 자주 말해오는 여성이 있다면 당신에게 호감이 있고 만나고 싶다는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오늘은 바람둥이 여자들의 특징을 알아봤습니다. 바람을 한 번도 안 피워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피운 사람은 없다는 말처럼 쾌락의 맛을 한번 알아버리면 거기서 만족하지 못하고 더 큰 자극을 원하게 되는 것은 인간의 본성 같습니다. 하지만 자극에 중독되는 것을 조심하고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중년사랑발전소는 여러분의 건강한 성생활을 응원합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